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사주 공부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갑자기 제 책이 팔려요. 제가 책을 쓰기 2017년도인가 그러니까 좀 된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팔려요. 이유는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그래서 그 책을 사신 분들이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게 뭔가요? 좀 이해가 안 돼요. 라는 이제 질문을 한 번씩 하십니다. 이제 몇 분에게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방송에서 한번 정리를 하면 어떨까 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첫 번째, 한 사람 것만 보십시오. 처음에 공부했을 때 그럴 수 있어요. 이거 공부하다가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네. 그럼 이거를 이제 다른 유튜버에서 찾아보고, 또 이거를 다른 책에서 찾아보고, 이걸 또 다른 글에서 찾아봐요. 그런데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요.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해석하는 방법도 좀 다르고요. 주장하는 바도 좀 달라서 그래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들으면 그것이 공통적으로 무엇인가를 찾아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거는 어느 정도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이 아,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고 이제 구분을 해서 아, 이게 맞겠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찾아보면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주 공부는 수학 공식처럼 누구나 똑같이 얘기하는 게 아니어서 그래요. 우리가 사주 공부를 하다 보면 연애자평이라는 책을 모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연애자평이라는 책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사주법의 바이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연애자평의 원문이 한 이 정도 된대요. 한자로만 써 있기도 하고 주석이 안 달려 있기 때문에 되게 얇은 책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주석을 달아서 이만한 책이 돼요. 두 권으로 분리해 놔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해서 책이 이만큼 두꺼워집니다. 그러면 책이 이만큼 두꺼워지기 위해서는 자기의 사상, 자기의 생각, 자기의 해석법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똑같은 연애자평을 해석해도 해석하는 분마다 조금 해석이 달라져요. 그러면 요즘 해석한 것만 달라지느냐? 아니에요. 그 연애자평을 설하고라는 사람도 해석하고 임철조라는 사람도 해석하고 여러 명들, 진소암이라는 사람도 해석하고 여러 명들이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만 해석한 그게 아니라 이때까지 연애자평을 역사적으로 해석한 그 유명한 석학들이 많아요.
연애자평뿐만 아니라 적천수, 삼명통이 이 모든 것을 다 해석했는데 그게 다 내용이 틀려요. 왜 그렇게 내용이 틀리냐면 지금이야 어떤 책이 나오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책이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연애자평을 해석하는 사람도 이쪽 해석이 다르고 저쪽 해석이 달라요. 왜 이쪽에서 누가 해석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반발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책을 쓴 걸 모르고 이제 다시 이쪽을 해석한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에서 해석이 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때까지 내려오면서도 무수한 해석을 거쳤어요. 왜냐하면 사주는 논리학이긴 한데 수리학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논리학이기 때문에 해석하는 분마다 해석도 다르고 설명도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 것을 보고 이해가 안 되는 거를 다른 사람 걸로 보면요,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더 복잡해집니다. 제일 말이 되는 사람, 한 사람 것만 보세요. 근데 여기서 말이 되는 것을 좀 명확하게 하셔야 되는데 잘 맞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를 얘기하고 이 사를 한 사람이 이렇게 했던 사람이 있다, 뭐 이런 거 믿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거밖에 못 봐요. 그러니까 말이 되는 것을 보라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논리적으로 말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얼마나 맞추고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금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내가 사주 통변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는 시점이지 않습니까? 그럼 말이 얼마나 잘 맞고 이 사람의 비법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거는 지금 볼 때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 지금 봐야 되는 건 이 사람이 말이 되느냐, 처음부터 끝까지 말이 일관적이냐, 이랬다 저랬다 튀는 게 아니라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말이 일관적이냐를 보십시오. 그렇게 되는 사람 한 사람 것만 보세요. 그리고 보시다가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십시오. 왜냐하면 선생님이 있으면 선생님이 아 이거는 이런 거고요, 이건 이렇게 보셔야 되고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그냥 넘어가세요 하는 부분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 것, 또 그 다다음 것이 필요해요. 그런데 아직 안 배웠잖아요. 그러면 아직 안 배운 걸 가지고 설명을 해봐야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 넘어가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설명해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독학을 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겠죠. 독학을 하시는 분은 선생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넘어가야 되는지 넘어가지 않아야 되는지 이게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몰라요. 그랬을 때는 이미 넘어가십시오. 일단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그 넘어가면서도 그걸 정리를 해 놓으시고 끝까지 한번 보면 여기서 설명 안 됐던 부분들이 나중에 이게 설명이 되는, 이해가 되는 시점이 와요. 그리고 그래서 그걸 다 읽고 다시 보면 아 이게 이래서 이런 거구나, 이래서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체크는 해두시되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세요. 그리고 전체 끝을 다 보고 다시 보면 이제 처음에 막혔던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이 이해가 됩니다.
그렇게 또 쭉 가세요. 그리고 다시 돌면 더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사주학은 개념학에 가깝습니다. 철학이기도 하지만 개념학에 가깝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가 하나로 이어지지 않으면 중간중간을 이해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해가 안 되면 이거를 막 풀고 넘어가고 이게 수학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얘는 끝까지를 봐야 이 부분이 다시 이해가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넘어가십시오. 그리고 쭉 봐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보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이해가 안 된대요. 그러면 다시 봐야 돼요. 왜냐하면 처음에 이해가 안 돼서 쭉 봤어요. 그럼 끝까지 보고 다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돼요. 그리고 또 끝까지 보면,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90%가 이해가 안 가다가 다시 돌아오면 한 7, 80%가 이해가 안 돼요. 또 다시 돌면 한 3, 40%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끝까지 보면 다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보고 다시 처음부터 오면 내가 이해 안 갔던 부분, 체크했던 부분들이 조금씩 더 이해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바퀴 돌면 또 조금씩 이해가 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가 한 통으로 외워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한학의 학문들이 대부분 그래요. 한학의 학문들이 이것까지 이해하고 넘어가면 이게 이해되고 이것까지 이해하고 넘어가면 이게 이해되고 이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공부했을 때는 이 커리큘럼은 여기까지 이해해야 여기를 넘어갈 수 있고 여기까지 이해해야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자 학문은 그렇지 않아요. 전체를 몇 번 봐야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왜 뭐 논어를 몇 번을 봤네, 뭐 역학을 몇 번을 봤네, 뭐 주역을 몇 번을 봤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학으로 만들어진 학문들은 원래 학문이 처음부터 끝까지 몇 번을 계속 돌려봐야 이해가 되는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면 넘어가고 이해가 되면 넘어가는 거는 요즘 학문이고 옛날 학문은 그렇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면 체크해놓고 넘어가십시오. 다시 돌아오면 처음 체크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그럼 또 넘어가세요. 그리고 또 넘어가면 또 이해가 돼요. 그러면 한 30, 40%는 계속 남습니다. 이게 왜 남냐면 실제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이론적으로는 이게 맞는데 실제로 이게 맞을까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해보지 않고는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니까 공부로 이해할 수 있는 건 전체 학문의 한 70%, 60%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걸 다 이해하고 외우는 상태에서 사주를 보면 이제 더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서도 한 10%는 남아요.
저도 아직까지도 사주를 해석하고 제가 가르치고 남의 것을 들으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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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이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마저도 그런데 처음 공부하신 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가 싹 이해가 될 거야? 그럼 삶의 이치를 다 깨우친다는 개념인데 그게 되겠어요? 사주라는 건 철학이고 삶의 이치에 대한 공부인데 책 한번 봤다고 삶의 이치가 다 이해가 되면 그거 어떻게 돼요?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삶의 이치를 깨우치려고 계속 공부하는 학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 두시고 체크해놓고 이해하려고 하고 또 이해하려고 하고 이렇게 계속 돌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따다다다다닥 껴맞춰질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전체가 이해가 되고 암기가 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도 한 30, 40%가 남아있는 건 사주를 직접 보지 않았기 때문에 확신이 들지 않아서, 그걸 보면서도 10% 정도 이해가 안 되는 건 내가 아직 삶을 다 알지 못해서. 이걸 다 알면 이제 해탈해야죠. 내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물며 다른 사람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 알 정도면 이제 해탈해야죠. 사주 공부도 종국에 원하는 건 해탈이에요. 삶의 이치를 다 깨우치겠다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그게 책 한 권 본다고 그게 이해가 되겠어요? 절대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천천히 쭉 읽고 쭉 읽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것을 그러면 언제쯤 봐야 되느냐. 내가 좋아하는 이 사람, 내가 쫓는 이 사람 것을 충분히 인지했을 때, 내가 이 사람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뭔 말을 하는지 다 알고 있었을 때, 그랬을 때 다른 사람 걸 봐야 됩니다. 그래야 기준이 서 있어야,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얘기하는구나, 아, 저 사람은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더 옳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누가 더 옳다 그르다를 따지지 않아요. 내가 생각하는 게 이런데, 내 선생님이 이런데, 저 사람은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 사람은 이렇게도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보는 거지, 누가 더 옳아서 내가 더 말이 되는 것을 찾겠다, 못 찾아요. 왜냐하면 저도 못 찾아요. 제가 처음 배웠던 그 선생님의 것을 더 이해하는 수준이지 제가 새로 만든 건 거의 없거든요. 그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학문을 새로 만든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거, 이 사람 거를 조합해가지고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든다는 건 나만의 학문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 거를 온전히 이해하고 그쯤이 됐을 때 이제 다른 사람 걸 하나씩 보면서 아, 뭐가 다르고 뭐가 다르고 뭐가 다르고 이 정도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을 보기 시작한 게 한 7년? 제가 이 공부를 하고 한 6년, 7년이 됐을 때 다른 사람 걸 봤어요. 왜냐하면 그 시점에서 제가 대학을 갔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제는 다른 사람 걸 봐도 내가 안 헷갈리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제가 대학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18년도니까 한 5, 6년 됐을 때 이제 대학을 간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랬다. 모든 사람이 그래야만 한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랬다. 그리고 제가 타로나 육효나 이런 걸 본 거는 거기서 한 1, 2년 더 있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걸 본 거는 5, 6년. 거기다 뭐 타로든 육효든 이제 다 내 거하고 좀 다른 뭐 기문둔갑이나 이런 걸 본 건 한 7, 8년. 그렇게 저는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처음에 공부했을 때요, 하루에 8시간씩 했어요. 이해가 되든 안 되든 필요 없었고, 저는 2배속으로 들었는데, 그러니까 8시간이면 한 12시간짜리를 들은 거예요. 하루에 매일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뭐 머리가 똑똑해서 2배속을 들은 게 아니라, 전에 잠깐 얘기했지만 제가 공인중개사를 공부했을 때 수업 시간에 듣고 집에 와서 그걸 다시 들었을 때 2배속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동영상 강의는 2배속으로 듣는 게 버릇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이 사주 공부도 2배속으로 들은 건데, 근데 저는 2배속이 들리거든요. 왜냐하면 똑같은 강의를 두 번 들으니까, 그러니까 현장에 가서 한 번 듣고 그 강의를 또 한 번 들으니까 2배속으로 듣는 게 이해가 돼요. 근데 보통 분들은 그렇게 들으시면 안 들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듣지 마시고, 근데 저는 그 2배속으로 8시간씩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 종일 들은 거예요. 출근해서 듣기 시작해서 퇴근까지 들었으니까. 중간에 밥 먹고 쉬는 시간 빼고 그냥 오로지 그것만 한 8개월, 10개월을 봤거든요. 그 정도 하고 저는 이제 사주 공부를 좀 뭐랄까 기초를 끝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일주일에 6번을 출근했으니까, 아니야, 그때 7번 출근했나? 그러니까 거의 365일 중에 300일 정도를 그렇게 공부를 한 거예요. 8시간씩. 그러니까 저는 연수로는 1년 동안 공부하고 이제 현업을 했으니까 그렇게 많이 공부 안 한 것 같지만, 저는 하루에 8시간이니까 12시간짜리를 본 거거든요. 그거를 계속 봤어요. 계속. 그냥 틀어놓고 그냥 계속 봤어요. 뭐 이해가 되든 안 되든 필요 없었고 그냥 계속 봤어요. 그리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렇게 해서 1년을 공부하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 1년 공부했다 그러면 되게 짧은 것 같지만, 왜냐하면 그때 제가 전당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손님 오면 보고 안 오면 안 보고 이런 거여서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보면서도 현업에서 실제로 사주 보는 것까지 보면서 저는 그렇게 공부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 만에 된 거지, 기본적으로 어떤 공부, 특히 사주 공부를 1년 만에 해서 하는 케이스는 좀 드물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특이한 케이스는 맞는데 1년 했으니까 와, 저 선생님 되게 똑똑한, 아니에요. 12시간씩 300일을 공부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 공부량이 작은 건 아니에요. 기한이 작아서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공부량은요, 작지 않습니다. 왜? 두 배속으로 하루 종일 틀어놨으니까. 그래서 그 정도 공부하면 이제 좀 이해가 된다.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2시간씩만 공부한다. 그러면 저 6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12시간씩 한 거니까 그렇게 1년 했으니까 2시간씩만 한다 그러면 6년 해야 돼요. 그래야 이해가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1년 했고 막 이랬으니까 되게 뭐 짧게 뭐 저 사람은 저렇게 했는데 이렇게 단순 비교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8시간씩 2배속으로 공부했다. 그렇게 1년을 공부하고, 그런데 거기에다가 앞에서 사주를 보시는 분들도 두 분이나 계셔서 계속 사주를 보는 거를 보면서 그렇게 1년 공부하고 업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단순히 나도 1년 만에 마스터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제 제자들 중에 저보다 더 똑똑하고 공부했던 친구들도 있고 뭐 이런 친구들은 조금 더 빨리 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선생이 있잖아요. 선생이 있으면 훨씬 쉽습니다. 근데 혼자 독학하는 거는요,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네, 저처럼 할 일 없어서 진짜 미친 듯이 하는 거 아니면 그냥 천천히 공부하셔서 좀 반복하시고 여러 번 보시고 이해 안 가는 거를 다른 쪽에서 찾지 마시고 이 선생한테서 계속 찾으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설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 하지 않아요. 몇 번 하다 보면 사주 푸는 거 이게 강의를 하다 보면 사주 푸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알게 모르게 앞뒤 내용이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서 천천히 익혀나가면 사주 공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막 빨리빨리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왜? 사주 공부는 이퀄 인생 공부인데 인생 공부가 뭐 1년 만에 마스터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천천히 꾸준히 반복하시면서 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잘 맞추는 사람 말고 말이 되는 사람, 앞뒤가 맞는 사람, 그 사람 거 하나만 끝까지 팔아. 그리고 내가 저 사람 거가 뭔지, 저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게 뭔지 충분히 이해가 됐다면 그때부터 다른 것을 봐라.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모두 다 행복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